공원에 간 맥킨더 투디 블럭 친구들. 맥킨더 평면도형 배우기 이 편. 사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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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각 삼각 삼각. 우리는 뭐가 될 수 있을까? 그늘이 되어주는 지붕을 만들자. 그리고 벽을 쌓으면 집 완성! 나는 부채꼴. 우리는 삼각형이지. 막대축 친구와 만나면 새콤달콤 체리가 될 거야. 부채꼴은 ip사귀가 되고 삼각형 친구들은 체리로 변신. 나무에 매달리자. 하나, 둘, 셋! 나는 동글동글 동그라미야. 나도 동그라미지. 우리도 막대축 친구를 만나면 팔랑팔랑 나비가 될 거야. 반원으로도 나비를 만들 수 있고 삼각삼각 우리도 나비가 될 수 있다고. 나 잡아봐라. 삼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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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각오각. 우리는 뭐가 될 수 있을까? 우리는 저 가족들 간식이 되어보자. 동글동글 말아서 메론 완성! 오각오각. 나는 삼각형 친구와 이등변 삼각형 친구를 만나서 꽃이 되지. 삼각 삼각 사각 사각. 우리는 튤립이 될 거야. 우리는 공원에 온 맥킨더 친구들이니까.